여러분, 아이폰 SE가 안 나와서 갤럭시 S2를 가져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제가 지난번에 아주 오래된 아이폰 5를 리뷰했었잖아요. 아이폰만 리뷰하면 또 섭섭하니까 갤럭시 옛날 핸드폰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떨어뜨려도 던져도 절대 고장이 나지 않는다는 그 마성의 휴대폰 갤럭시 S2를 가져왔습니다. 2011년에 출시된 무려 이 8년 전 휴대폰이 아직도 쓸 수 있을까요? 일단 스펙을 보겠습니다. 프로세서는 엑시노스 4120, 램은 1기가, 저장 공간은 8, 16, 32기가 중에 선택할 수 있고 최대 64기가까지 외장 메모리를 지원해요. 그리고 배터리는 1650mAh고 탈부착이죠. 그리고 무게는 121g입니다. 2019년 최근에 나온 갤럭시 노트 10 같은 경우는 엑시노스 9825를 탑재했잖아요. 그런데 이 휴대폰은 엑시노스 4210이니까 앞자리가 4에서 9로 바뀌었네요. 진짜 시간이 오래 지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램 역시 1기가에서 12기가까지 무려 12배가 늘었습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는 아이폰 5에서 11까지 램이 1기가에서 4기가로 고작 3기가 늘었잖아요. 그런데 이에 반해서 삼성은 정말 혜자 선생님답게 램이 많이 늘었네요. 램에 매우 짠 애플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차이점이 있다면 애플 같은 경우는 외장 메모리를 지원하지 않지만 삼성은 지원을 합니다. 이거는 그때나 지금이나 별 차이가 없네요. 그럼 다음으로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디자인 역시 최신에 나온 휴대폰에 비하면 아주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또 특징이라고 한다면 하단에 홈 버튼과 양옆으로 메뉴와 뒤로 가기 버튼이 있다는 건데요. 아이폰의 시그니처가 동그란 홈 버튼이었다면 갤럭시의 시그니처는 이 하단의 메뉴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점점 bezel-less 디자인 좀 더 넓게 이런 디자인이 유행을 하면서 갤럭시 S8 때부터는 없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많은 분들이 공감할 것 같은데 가끔은 이런 물리 버튼이 있는 게 그립기도 해요. 그리고 은근 물리 버튼이 있는 게 편하기도 합니다. 가끔 더 빠를 때도 있고요. 요즘은 막 워낙 bezel-less 디자인이다 뭐다 해서 버튼이란 버튼은 죄다 없애버리는 추세잖아요. 사실 bezel-less 디자인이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개인적으로는 가끔은 이런 물리 버튼, 홈 버튼 같은 게 다시 부활했으면 좋겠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특징이라고 한다면 요즘에는 볼 수 없는 탈착식 배터리인데요. 아이폰의 일체형 배터리잖아요. 그래서 아이폰 유저와 갤럭시 유저가 이런 배터리 탈부착 형식을 가지고 논쟁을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디자인적으로 특징이라고 할 거면 이 위에 상단에 안테나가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DMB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뭐 요즘은 티빙이나 왓챠, 넷플릭스 같은 이런 동영상 콘텐츠를 볼 수 있는 앱들이 많아졌잖아요. 그런데 이때만 해도 유튜브조차 활성화되지 않았을 시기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스마트폰에 DMB를 볼 수 있도록 안테나가 달려있었죠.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기억은 화질이나 수신율이 별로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도 수신이 되긴 되는데 화질은 역시나 별로네요. 그 다음으로는 중요한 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아이폰 5보다는 1년 전에 나온 휴대폰인 걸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지금 쓰기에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정말 많이 버벅거리더라고요. 네이버 하나 실행하기에도 벅차고 검색하기엔 정말 하루 종일 기다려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요. 확실히 최근에 나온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비교하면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수준입니다. 아이폰 5는 그래도 그나마 검색 같은 게 가능했다면 이거는 더 답답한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는 과연 이 휴대폰을 지금 쓰기에는 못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는 또 저에게 또 아주 중요한 카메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전면 200만, 후면 800만 화소 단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일단 카메라 실행하는 것도 되게 느리고 카메라 자체가 엄청 버벅여서 저를 못 따라옵니다. 화질도 별로고 색감도 전체적으로 뚜렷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갤럭시 노트 10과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굳이 비교를 하자면 정말 기술의 발전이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엄청 막 신기해하면서 썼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 봐도 막 상상 이상으로 나쁘진 않지만 확실히 요즘 휴대폰에 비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긴 합니다. 자, 그럼 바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8년 전 휴대폰인 걸 감안하면 나쁘진 않습니다. 딱 그때 그 핸드폰 같아요. 물론 속도도 안습이고 카메라 색감도 별로였지만 8년 전 휴대폰인 걸 항상 감안을 해야 되니까요. 그렇지만 이 휴대폰을 2019년 지금 사용하려면 거의 핸드폰 없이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래도 아이폰 5 같은 경우는 지금 써도 인터넷 검색 같은 건 됐었는데 이거는 거의 2G폰보다 못한 기능을 보여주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는 정말 혁신이었을지 몰라도 지금 쓰기에는 에바 참치이네요. 그래도 약간 추억 회상용으로 오랜만에 약간 타임머신 탄 기분이에요. 네, 오늘은 희대의 명기 갤럭시 S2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절대 깨지지 않는다는 이 휴대폰 여러분들도 아직도 가지고 계신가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